울산시가 오는 오월 십구일부터 십일월 십사일까지 청소년의 스마트폰 바른 사용을 위한 스마트 온 안검진학교 이하 검진학교를 실시한다. 스마트 온 안검진학교란 무엇인가요? 학생들에게 스마트폰을 바르게 사용하는지 스스로 점검 검진하고 온 온라인 체제, 기반 플랫폼 등을 활용하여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경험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사업이다. 대상은 어떻게 되나요? 가온중, 효정중, 무거중, 성안중, 화봉중, 온산중, 상안중, 학성중, 무룡초, 현대중학교 총 열 개 교사 육백칠십일 명이다. 검진은 울산 스마트 쉼센터에서 대상 학교로 찾아가서 진행된다. 주요 내용은 어떻게 되나요? 스마트폰 과의존 척도 검사, 바른 사용 다짐 서약, 스마트폰 바른 사용 임무 미션 게임 등이다. 어떻게 신청하나요? 한편 울산 스마트 쉼센터에서는 유아, 청소년, 성인 등 전연령 대상 예방교육 상담 등을 상시 운영 중이다. 대표번호는 천오백구십구 칠십오이다. 울산시 관계자는 청소년의 스마트폰 바른 사용, 문화 조성을 위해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는 활동으로 진행된다. 라며 스스로 스마트폰 사용 정도에 대해 살펴보고 스마트폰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 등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라고 밝혔다.